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캐리지. 다 내 건데 이거. 아, 정신이 없다. 정신이 없어. 카직스로 캐리할 생각에 정신이 없네요. 상대 정글 에코 혼내줄게. 역버프인지 정버프인지를 잘 봐야 돼. 이 솔, 아니 아니 저기 블루 시작이죠. 방금 일어나서 말이 안 나오네. 그러면 레드 카정 가서 패자. 어디까지 오냐 다리우스? 안녕? 아, 이거 다리우스가 봐줬네. 빼야돼 빼야돼. 다리우스가 와드 박았네. 아, 불편하게 해야 되는데. 아랫게는 줘야 돼요. 이 녀석.
오케이. 여기 봐줘야 되는데, 내 칼날부리. 바이게만 먹었네요. 텔하고 다리우스 스펠 다 뺐다. 판테온 텔 안 썼으면 잡았는데.
퍼스트 블러드.
퍼스트 블러드 이 자식아. 그러니까 왜 내, 내가 top 가는 길을 막아? 뭐야 이거? 강타를 그렇게 쓰면 안 되지. 카직스 카운터 누구냐고? <laughs> 카직스 에코는 아니야. 에코는 좀 힘들어요, 카직스 상대로. 초반에 워낙 세서 카직스가. 리신 같은 게 카운터지. 리신이 원콤 낼 수 있어요, 카직스. 이저연님 안녕하세요. 오. 노플이라 가면 잡는데. 노플이야 이거. 근데 얘 아이템 사왔네. 그러니까 사실 근데 싸우면 이겼을 거야. 싸우면 이겼을 텐데 내가 한 턴만 봐줄게. 어?
기다렸다 뉴튜브 방송 시간 좀 늘려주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 근데 나 방송 오래 하지 않나? 어제도 여덟 시간 넘게 했던 것 같은데?
돌거북을 먹을 시간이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. 하하하. 멍청한 녀석. 살짝 쳐볼까? 이거 먹고 레드까지 카정하면 좋을 것 같은데. 판테온 궁이 있어갖고 카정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판테온 궁 떨어졌네. 아, 뭐야.
뇌물 받으세요. 큐큐.
아, 고맙습니다. 잠, 고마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. 내 데미지가 얼마나 센지 모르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뇌물 받고 내가 에코 혼내줄게. 우리 팀 bottom 곱창 났네. 괜찮아요. 너희 팀 top도 고, 곱창 날 테니까. 나의 이, 왜 이렇게 빨라 얘? 버그 수준으로 빠른데? 근데 이 자식. 뭐야 이거. 은신에 쫄아갖고 이를 써버렸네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 나한테 왜 미아평을 찍는 걸까요? 도대체 여기서 얼마나 더 잘해주라는 거야? 멈췄네. 여기서 얼마나 더 잘해주라고 이 자식이. 플래시랑 궁이 없는데 나?
에코 노릴 걸 그랬나? 에코, 아니 카직스가 드락이 맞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월식이 훨씬 세요. 잡았다. 멍청한 녀석.
제압되었습니다.
호타골드는 미드 절대 치면 안돼. 월식이 훨씬 세요, 월식이. 근데 월식은 쿨감이 없어. 써본 사람만 안다, 이 월식이 훨씬 세다는 걸. 슬슬 써야 되는데 전령 쓸데가 없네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만 죽어 이즈리얼 bottom. 이러면 내가 또 top을 갈 수밖에 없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싸움은 계속된다.
아니 왜 이렇게 세? 아, 내 전령 눈을 너무 못 굴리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내 전령 나갔다. 월식 가고 쿨감신 가냐고? 근데 카직스는 카직스는 내 기, 내가 생각하기에 카직스는 그냥 데미지로 찍어 눌러야 돼. 신발 올릴 시간이 없어. 톱날 단검 존나게 올려서 야, 암살해야 돼요. 베인이 삼 킬이네. 나 근데 원래 이즈 있는 라인 안 가요. 안 해야겠다. 원래 이즈리얼 있는 라인 가면 안 돼.
방패가 사라집니다.
항상 말하지만 정글러의 무덤이야.
누누야 박아. 아이
학살 중입니다.
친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즈리얼 있는 쪽은 지옥이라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씨, 진짜 이 쓰레기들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즈리얼 있는 쪽 가지마 얘들아. 롤하면서 아직 깨닫지 못했니 너희는? 깰 수 있겠다 이거. 다같이 망하고 싶으면 가든가. 될 것 같은데 이거. 어, 이걸 살이네. 원거리 두 마리를 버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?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게 벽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, 이게 벽공이 되네? 그냥 밀려났으면 따라가 잡았는데. 이... 와드네요. 대놓고 간다. 두 번째 용 아쉽네. top 올라가는 척 하면서 한태현 잡은 건데.
베인을 잘라야 되는데. 까비. 라인을 안 밀어? 블리츠 있으니까 밤의 끝자락 가야 돼요. 밤의 끝자락 없으면 길 가다가 끌려가. 불면의 철각공도 있으니까 독사의 송곳니도 가야 돼. 가야 될 템이 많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일로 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잘 가시게나. 여기 아까 와드였는데. 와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은 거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캐리지. 다 내 건데 이거. 아무 생각 없이 오는 에코. 안 오네. 요즘 카직스 부실골에서 양하기 좋다고? 아니야, 카직스 어려워서 이걸로 양학 못할 텐데. 이거는 이제 카직스는 기회를 엿보는 챔피언이에요. 끝까지 기회를 엿봐야 돼. 팀원이 다 죽든 말든 자신의 진입각을 자기가 알아서 자신의 진입각을 잘 봐야 돼요, 얘는.
용싸움 해야겠다. 밤의 끝자락 사가자. 신발 따윈 올리지 않습니다. 신발 올릴 시간에 톱날 단검 하나라도 더 주워와. 그건 모든 암살자 공통 아니냐고? 아, 약간 달라. 카직스는 제드 같은 거나 탈론은 무지성으로 들어갈 수 있어. 얘는 안 돼요. 얘는 고립이 그런 거 다 각을 봐야 돼서. 카직스 해본 사람은 알 거야. 이게 얼마나 무기력할 때가 많을지. 근데 또 위에서 낚시하고 있는데 이거 개인 노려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.
플래시. 죽을 뻔했어요 방금. 얼른 가자. 이상한, 이상한 행동하면 안 돼. 도대체 그 블리츠에 무슨 가치가 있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
아니 이거 잡는 건 좋은데 그 무슨 가치가 있을까 저게. 깡통 로봇에 무슨 가치가 있을까. 그런 생각이 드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맛있는 jungling 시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. 너가 이길 거라 생각하고 온 거야?
전장의 지배자.
아니구나. 드디어 멘탈을 놔버렸네요. 디디. 이게 카직스야. 개사기챔.
승리.
개꿀챔.